세계에서 군사력 강한 나라 Top10. 10위 터키. 현역 약 35만 명, 전투기 약 270대, 항공모함 한 척. 전략적 위치와 강력한 무인기 기술이 강점. 군사비 약 200억 달러. 9위 독일. 약 18만 명, 전투기 190대, 항공모함 없음. 첨단 기술력 레오파드 2 탱크 등이 강점. 군사비 약 680억 달러. 8위 한국. 약 52만 명, 전투기 약 410대, 항공모함 없음. 강점은 북한에 대응하는 방어체계, 첨단 기술 기반 군사력. 잠재 군사력 1위 예비군 409만 명, LA 폭동 루프톱 코리안 활약. 군사비 약 510억 달러. 7위 일본. 병력 약 24만 명, 전투기 약 400대, 항공모함 헬기 항모 2척. 섬나라 방위에 특화된 해군 및 공군. 군사비 약 540억 달러. 6위 영국. 약 15만 명, 전투기 약 160대, 항공모함 2척 등. 유럽 내 영향력 강력한 해군력을 자랑. 군사비 약 680억 달러. 5위 프랑스. 약 20만 명, 전투기 약 270대, 항공모함 1척. 유럽 내 선두 군사력, 글로벌 작전 능력. 군사비 약 660억 달러. 4위 인도. 약 140만 명, 전투기 약 570대, 항공모함 2척. 자체 무기 생산 능력, 강력한 미사일 방어 시스템. 군사비 약 760억 달러. 3위 러시아. 약 83만 명, 전투기 약 1500대, 항공모함 1척. 대규모 핵무기 보유 세계 1위 강력한 지상군. 군사비 약 860억 달러. 2위 중국. 약 200만 명, 전투기 약 1200대, 항공모함 3척 추가 건조 중. 세계 최대 육군 극초음속 무기 개발. 군사비 약 2940억 달러. 1위 미국. 약 140만 명, 전투기 약 2800대, 항공모함 11척 세계 최다 보유. 첨단 기술력 강력한 해군 및 공군. 군사비 약 8770억 달러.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일만 생깁니다.